반가워요 여러분. 제가 매 시즌별로 기본템들 이렇게 딱딱딱 알려드리잖아요. 근데 이 기본템들 중에 어, 나한테는 좀 손이 안 간다 하는 것들도 좀 있으셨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기본템은 기본템인데 각자 원하는 스타일에 딱 맞는 맞춤형 기본템 어디서도 못 보셨죠? Follow me. 제가 최근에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어요. 이천이십오 년 나의 추구미는 각각 이미지가 다른 여섯 명의 셀럽분들을 예시로 해서 투표를 했거든요. 오늘 그 결과를 토대로 해서 우리 기본 아이템들 있잖아요. 셔츠, 자켓, 청바지, 슬랙스 뭐 이런 것들이 조금은 다른 느낌들을 내가 선택하는 게 낫다. 그런 어떤 작은 디테일의 차이를 오늘 좀 알려드릴게요. 너무 기대되죠. <laughs> 일단 투표 결과를 좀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나의 추구미 일 등 고현정님 같은 고급미 예상했어요. 그리고 이 등 로제님 같이 힙하면서도 청순미, 이거 진짜 어렵죠. 삼 등 김연아님 같은 단아미, 사 등 정은채님 같은 멋쁨미, 오 등 장원영님 같은 긍정의 럭키비키미, 육 등 나나님 같은 퇴폐미. 아이템 중에 사계절 내내 입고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셔츠잖아요. 고급미를 추구한다 하신 분들은 일단 셔츠가 하나만 필요하다면 화이트 셔츠가 가장 좋고, 가장 중요하게 볼 부분이 의외로 카라예요. 이 카라 같은 경우가 그냥 딱 적당해 보이거든요. 카라가 너무 짧거나 카라 끝이 둥글게 되어 있는 거는 좀 귀여워 보이고, 카라가 이렇게 좀 크고 너무 길게 빠져 있으면 그거 되게 강한 느낌을 주거든요. 이 고급미를 추구한다 했을 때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적당한 느낌이 카라 있죠. 좀 베이직해 보이는 요 정도가 좋고, 외관에서 드레스 셔츠 같은 느낌과 캐주얼한 느낌이 있잖아요, 셔츠들이. 예를 들면 얘는 약간 드레시예요. 같은 코튼이어도. 이거는 좀 캐주얼해요. 포켓도 있고 원단도 약간 좀 이렇게 워싱된 듯이 좀 구겨져 있고, 그리고 단추가 크죠. 이런 애들이 캐주얼하고, 이런 느낌은 좀 파인한 느낌이 있잖아요. 이게 고급미 가장 필수 화이트 셔츠. 청순하면서도 힙한 느낌을 추구하신 분들, 이게 진짜 어려워요. 청순하면서도 힙한 느낌을 가진 아이템 자체를 찾기가 힘들거든요. 이런 느낌을 추구하신 분들은 슬림한 느낌의 화이트 셔츠, 여리여리하고 청순해 보이거든요. 근데 대신에 힙한 느낌을 같이 내고 싶다 그랬을 때는 여기에 하의를 크게 입고 로우로 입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약간 청순하면서도 힙한 느낌의 룩이 될 것 같아요. 나는 화이트 셔츠 말고 상의에서 약간 힙한 느낌을 내고 싶다 그러면 셔츠인데 살짝 셔링이 잡혀 있어서 라인이 조금 더 타이트하고 몸선이 살아나는 느낌이 있죠. 디테일들이 들어가고 이런 느낌들이 좀 힙해 보이거든요. 이런 셔츠를 입고 바지는 조금 더 깔끔하고 얌전한 느낌들이 있죠. 연청 슬림 핏이라든지 그런 거 입으면 이게 약간 힙한 듯 청순하다, 요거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청순하면서도 힙한 미를 추구하신 분들은 요거 좋아요. 이너를 많이 파지지 않은 깔끔한 top을 하나 입고 오버핏으로 체크 셔츠 같은 거 입으면 이게 힙하면서도 청순한 느낌을 동시에 가져갈 수가 있어요.
김연아님 같은 단아미를 추구하신 분들 화이트 셔츠보다는 셔블에 가까운 거 있잖아요. 블라우스 느낌 나는 거, 그게 나아요. 오히려 셔츠 손이 많이 안 가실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들 있죠. 이거 보면 원단의 느낌이 어떨지 아시겠죠? 약간 찰랑찰랑? 레이온 계열이라든지 텐셀, 모달, 리오셀 이런 소재감들로 되어 있는 화이트 셔츠 같은 블라우스, 이런 아이템들이 딱 단아미의 전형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단아미를 추구하신 분들은 이런 소재감을 택했는데 오버핏을 입는다든지 너무 슬림한 걸 입는다든지 이건 아니야. 단아미의 포인트는 뭐냐면 깔끔하면서도 단정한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가장 feminine한 느낌을 많이 가져가는 추구미가 단아미예요. 화이트 셔츠 대신에 이런 블라우스 느낌들을 고른다. 그리고 이제 단아미 추구하신 분들은 컬러를 잘 활용하시면 좋은데 연연한 계열들 있죠. 페일 톤에서 파스텔 정도? 그런 느낌의 블라우스를 활용하시면 조금 더 이제 예쁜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이건 좀 민소매긴 하지만 딱 전형적인 단아미가 느껴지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정은채님 같이 멋쁨을 내고 싶다 이런 분들은 화이트 셔츠 일 순위 아니에요. 블랙 셔츠. 가장 멋있으면서도 여기에 주얼리 같은 거 활용 잘하면 가장 예쁘고 카리스마 넘치는 그런 느낌 낼 수 있거든요. 이런 블랙 셔츠를 입겠다 했을 때는 머리가 긴 분들은 포니테일을 하던지 머리를 이렇게 길게 내린 것보다는 묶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버핏, 원단에 힘이 있는 게 좋습니다. 멋쁨미를 추구하신 분들은 셔츠를 한 개, 두 개 열어서 목선을 조금 보이고 대신에 몸은 좀 각이 져 보이면 좋거든요. 이렇게 힘 있는 소재감을 택하자. 장원영님 같은 긍정의 럭키비키미. 여러분 이거 되게 어이가 없었죠. 럭키비키미는 뭐지? 상큼하고 귀엽고 아니면 약간 좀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을 추구하신 분들은 셔츠도 일반 화이트 셔츠 이런 거보다 이런 느낌 있죠. 카라가 둥글어요. 이거 백 퍼센트야. 얼굴 근처에 있는 디테일들은 되게 강력하거든요. 여기서 웃기만 하잖아요. <laughs> 그러면 그 긍정미가 바로 나와. 둥근 카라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이거 귀엽잖아요. 여기 지금 플라켓 없거든요. 플라켓이 뭐냐면 요런 게 플라켓이에요, 여러분. 여기 지금 단추 달리는 요 부분이 한 겹 더 덧대져서 힘이 들어가는 요거 있죠. 이 플라켓이 없고 부드러운 애들 있죠. 보이시죠? 차이가 나죠. 이런 디테일들이 조금 더 부드럽고 어려 보이는 느낌도 있다. 나나님 같은 퇴폐미를 추구하신다 이런 분들은 화이트 셔츠를 입는다면 오버핏에 단추를 한 세 개 정도는 푸셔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안에 뭔가 이런 top 같은 거 걸치듯이 보일랑 말랑하게 입으면서 길게 떨어진 목걸이, 그런 느낌이 딱 퇴폐미의 화이트 셔츠일 것 같아요. 그리고 오히려 더 느낌을 낼 수 있는 게 이런 원단 있죠. 몸선 완전 타고 흐르는 그런 느낌의 소재감 자체가 중요해요. 컬러는 말고 소재감만 활용해보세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시스루, 비침이 있는 아이템들은 기본적으로 관능미를 깔고 가거든요. 관능미랑 퇴폐미를 그렇게 떨어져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템들을 활용한다.
그 다음 기본템은 청바지예요. 청바지 모두가 다 입잖아요. 청바지 종류도 컬러도 워싱도 너무 많아요. 그 중에서 내가 딱 필요한 아이템들을 꼭꼭 집어드릴게요. 고급미를 추구하신 분들은 일 순위로 필요한 청바지가 깔끔하게 기교 없는 바지들. 컬러는 중청도 좋고 약간 그거보다 진한 톤까지도 되게 단정해 보여요. 이런 스타일이 고급미 추구하시는 분들 왜 자켓 딱 각진 거 입을 때 되게 잘 들어맞거든요. 이런 바지들이 마치 슬랙스 입은 듯이 그런 느낌을 주는 깔끔한 청바지들 필수입니다. 워싱, 찢는 거 안 돼. 바지 핏은 슬림한 일자 라인이 최고입니다. 자, 로제님 같이 청순하면서도 힙한 느낌을 추구한다 하신 분들 청바지 모 아니면 도예요. 바지를 힙한 느낌으로 와이드 핏, 완전 큰 거, 로우로 걸쳐 입을 수 있을 정도 있죠. 그 정도 사이즈감으로 입고 동시에 청순까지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진짜 깔끔한 좀 슬림한 흰 티셔츠들 있죠. 이렇게 입으면 뭔가 힙과 청순을 넘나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바지를 연청으로 깔끔하고 청순한 느낌으로 입고 싶다 그런 분들은 흰 티를 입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무엇을 하시면 되냐면 이런 끈 디테일이 목걸이들 있죠. 이런 거 활용하시면 힙한 무드 낼 수 있어요. 단아미는 슬림한 라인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워싱 없이 깔끔한 애들 있죠. 워싱이 기교 없는 거. 연청 좋고 아니면 이렇게 생지 데님 같은 느낌 있죠. 이런 거 되게 깔끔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좀 더 팁을 드리면 생지 슬림 데님 위에 이런 블라우스 딱 입잖아요. 그러면 이게 완전 전형적인 단아미. 멋쁨미를 추구하신 분들은 데님 일 순위가 그레이나 blacky한 계열인 것 같아요. 이런 느낌들. 이런 거 자체가 약간 좀 멋짐 폭발 아니에요. <laughs> 기본 이런 그레이 톤도 괜찮고 아니면 좀 blacky한 톤도 좋은데 라인에서 커브지는 이런 라인들 있죠. 이거는 상체 좀 슬림하게 입고 이렇게 입어주면 무조건 멋쁨미예요. 그래서 멋쁨미 추구하신 분들은 커브드 진 이번에 필수로 넣으셨으면 좋겠어요. 럭키비키미를 추구하신다 이런 분들은 청바지 슬림한 부츠컷 일 순위입니다. 연청이 더 좋은 것 같고 저는 이렇게 디테일이 있는 바지인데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들어가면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왜 포켓이 이렇게 앞에 달려 있거나 하는 바지들 있죠. 그런 바지 되게 귀엽게 보이거든요. 그런 느낌의 바지를 찾는 게 좋고 여기에는 되게 단순하게 가도 되는데 그냥 뭐 요 정도? 이런 거만 입어도 약간 럭키비키미 같지 않아요? 자, 나는 퇴폐미를 추구한다 이런 분들은 데님을 입을 때는 low-rise인 게 중요한 것 같고 살짝 골반뼈가 걸칠 정도? 와이드인데 여기까지 내려오는 그런 느낌들이 퇴폐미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데님보다도 사실 저는 우선순위로 보는 게 저지.
이 퇴폐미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그냥 딱 드는 느낌이 길다랗게 가는 느낌들이 연출이 되면 훨씬 그 느낌이 나올 것 같거든요. 이 바지는 진짜 기장이 길잖아요. 그래서 밑에 신발로 굽을 신어서 바지 기장을 맞추더라도 이런 느낌, 몸선이 드러나면서 길다란 느낌, 그리고 저지 소재여서 몸에 이렇게 착 붙는 느낌이 잘 보이는 그런 바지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기본템은 자켓입니다. 고급미를 추구하신 분들은 일 순위로 필요한 자켓이 블랙 자켓. 중요한 포인트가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 어깨 패드가 제법 단단하게 형체가 잡혀 있는 거. 이거는 오버핏이라는 얘기가 아니고 살짝 이 어깨가 나가 있는 정도는 좋은데 부드러운 쉐입들 말고 이 자켓은 딱 적당하게 이렇게 각이 있잖아요. 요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깨는 각이 좀 지고 라인은 너무 크지 않은 거. 살짝 이렇게 몸이 레귤러 핏에서 슬림하다 할 정도로 좀 피팅감이 있는 거 있죠. 그런 게 가장 고급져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겉에 외관인데 울이라고 해도 원사에 따라서 광택감이 막 도는 것들도 있어요. 직조에 따라서 빛을 받을 때마다 광이 나고 이러면 고급미가 떨어져. 약간 드라이한 느낌이 있죠. 딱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 고급미의 필수템. 로제님 같이 힙하면서 청순하게 예상되지 않으세요? 자꾸 이제 로제님을 떠올리게 되는데 오버핏 자켓을 입기는 입는데 진짜 커야 돼요. 그러니까 와, 저렇게까지? 이 자켓 보면 여러분 어마무시하지 않아요? 어깨가 진짜 큰 거. 제대로 오버핏이죠. 근데 이 자켓도 완전 오버핏이긴 한데 어깨가 각이 살아있죠. 부드럽게 안 떨어지고 요런 포인트. 그러면 자켓도 마찬가지예요. 자켓을 힙한 걸로 정하고 같이 코디한 아이템에 약간 청순미를 넣는 거예요. 예를 들면 레이스 디테일이라든지 아니면 자수가 들어가거나 청순의 전형적인 느낌 있잖아요. 그런 top을 입는다든지 미니 원피스를 입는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바지를 이런 걸로 코디를 한다든지 이런 느낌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이제 청순과 힙을 다 가져갈 수 있다. 이 힙한 청순미를 추구하신 분들은 자켓을 고를 때 여자 자켓에서 고르면 이까지 느낌 안 나요. 내가 어느 정도가 어깨가 진짜 큰 옷인지 모르겠다 하시면 상세 페이지 보면 어깨 오십에서 오십이 정도 사이면 완전 크다 하는 느낌 날 수 있어요. 힙한 청순미는 꼭 이렇게 블랙 자켓일 필요가 없어요. 그레이 자켓 좋고 체크 같은 패턴이 들어간 아이템들도 괜찮아요. 단 오버핏이면 괜찮다. 가죽 스타일들. 이 스웨이드나 가죽을 입을 때는 굳이 오버핏을 따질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이 원단에서의 재질감 자체가 약간 힙한 느낌을 쥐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런 청순한 느낌들을 같이 매치를 한다든지 해서 힙하면서도 청순하게 갈 수 있다. 내가 자켓은 영 안 입는다 하시면 가죽을 일 순위로 선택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단아미를 추구하신 분들은 기본 자켓이 트위드가 좋아요. 보자마자 아, 단아하다 느낌 왔죠? 이게 기장이 이렇게 좀 짧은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원톤으로 되어 있는 좀 깔끔한 스타일들 있죠? 이런 아이템들이 단아미를 표현하기에 가장 좋고, 저는 이런 아이템들도 단아한 것 같아요. 이렇게 디테일이 있지만 좀 얌전한 거. 이것도 보면 트위드 소재이죠. 텍스처가 있으면서 넥이 없는 이런 스타일들이 단아한 느낌을 주고, 정은채님 같은 멋쁨미를 추구하신 분들은 다 이런 자켓이 필요해요. 핑크 자켓? No no. <laughs> 핑크는 아니고 이 자켓의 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빳빳한 느낌 있죠? 단단하고 빳빳해서 몸의 곡선이 잘 드러나지 않을 정도로 힘 있는 자켓들 있죠? 이게 가장 멋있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곧 죽어도 어깨 여기가 좁으면 안 돼요. 어깨 윗둘레가 넓은 느낌이 나야 돼요. 그리고 패드가 단단할 것, 기장, 힙을 충분히 다 덮을 것, 뭔가 와이드 팬츠고 촥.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도 멋쁨미에 되게 효율적인 패턴이에요. 그래서 내가 멋쁨미를 추구한다 했을 때는 기본 블랙 자켓인데 이렇게 탄탄한 거 좋고, 그 다음 이 순위로는 스트라이프 패턴을 찾아보세요. 그럼 그 구역에서 럭키비키미를 추구하신 분들은 자켓의 컬러가 중요한 것 같아요. 페일 톤이라든지 파스텔 계열들 있죠. 그런 톤의 자켓의 길이가 길지 않은 거. 지금 딱 요 정도일 것 같거든요. 컬러감이 파스텔 계열에서 페일 톤까지 은은하게 컬러감이 있는 거 좋고, 원사도 트위드 물들 있죠. 컬러가 섞여 있는 트위드 물들, 아니면 조금 더 멀티한 스타일들, 이런 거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럭키비키미라면 여기에 데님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럭키비키미일 것 같아요. 뭔가 단아미는 깔끔하고 단정하다면 이 럭키비키미는 조금 더 상큼하고 영한 느낌으로 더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퇴폐미를 추구하신 분들은 사실 어떤 자켓을 입느냐 보다도 자켓 안에 무엇을 입느냐가 훨씬 중요한 포인트긴 해요. 근데 단 자켓이 각지거나 manish하거나 이런 느낌들이 조금 더 유리하겠죠. 아니면 짧은 자켓이어도 뭔가 딱 떨어지고 힘이 있는 스타일들 있죠. 일단 이런 자켓들을 기본으로 장착을 하고 커다란 오버핏도 좋고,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자, 자켓을 입는데 이너를 시스루 느낌의 top을 입어준다. 이게 첫 번째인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옷을 받쳐 입고 주얼리로 살짝 포인트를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레드 포인트 하나 들어간다든지 느낌 왔죠? 어, 이런 거. 퇴폐미는 주얼리를 선택할 때 실버보다는 골드 쪽이 더 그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 기본템은 니트입니다. 고급미의 니트 하면 일 순위 뭐예요? 캐시미어. 캐시미어 니트, 이렇게 파인하고 소재감 좋고 디테일 없이 단정한 거. Simple is best가 이 고급미에서 가장 통하는 얘기인 것 같고, 컬러감을 제가 두 개를 택해봤는데 melange gray 톤, 라이트한 베이지 톤, 고급미를 조금 더 올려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컬러랑도 모나는 거 없이 코디도 좋고, 우리가 슬랙스를 블랙 많이 입잖아요. 그럼 블랙 슬랙스 이거 입는 거랑 블랙 슬랙스에 블랙 캐시미어 입는 거 두 개 생각하시면 이게 더 낫잖아요.
청순 힙 스타일을 추구한다 하시는 분들은 니트 기본이 소재감에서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원사의 느낌만으로도 아니면 직조의 형태만으로도 그 무드를 완전 낼 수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이런 느낌인데 여리여리해요. 그리고 이 조직감의 특별함이 보이죠? 이게 되게 힙해 보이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니트 입고 크림진 단정하게 입으면 약간 힙하면서도 조금 청순한 데님을 입었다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이렇게 bulky한 느낌들이 조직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추천하는 스타일이 원사가 shaggy한 느낌이 나는 거 있잖아요. 헤어감이 살짝 살아있는 이런 느낌들이 원사에서 약간 힙한 무드를 내거든요. 근데 얘는 마침 또 컬러는 또 청순해. 이 힙한 청순미가 그러니까 오버핏인데 몸에 좀 여리여리하게 떨어질 때 그런 느낌이 부각이 돼요. 그래서 핏은 큰데 좀 약간 이렇게 처지는 스타일들 이런 거 좋습니다. 다나미의 니트는 일 순위로 추천하는 게 가디건이에요. 풀오버가 아니고 가디건. 왜냐하면 이너에서 무언가 받쳐 입은 것들이 같이 믹스가 됐을 때 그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걸 보자마자 어떤 느낌이에요? 와, 진짜 깔끔하고 단정하다. 그래서 저는 지금 기본 슬림한 화이트 셔츠 받쳐 입고 캐시미어 가디건을 입혀놨는데 여기에 조금 더 부드러운 터치감의 블라우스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뽀얀 느낌의 컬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떤 니트다 이거보다 질 좋은 기본 가디건에 잘 받쳐 입기. 멋쁨미 니트는 일 순위가 블랙 목티입니다. 이거는 사실 모두의 기본템이기도 한데 이 블랙 목티를 몸에 이렇게 착 붙게 입었을 때 말고 조금 여유감 있게 입었을 때 있죠. 그리고 넥도 목에 이렇게 딱 붙는 거 말고 조금 이렇게 여유가 있을 때 이런 느낌이 살짝 멋있는 느낌이 나거든요. 블랙 목티에서는 이런 실루엣들을 참고해본다. 넥이 꽤 큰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멋쁨미에서 패턴물을 잘 활용하시면 좋은데 왜 체크 패턴도 좋고 아가일 패턴도 컬러 배색이 좀 manish하다면 그런 느낌 나거든요. 이건 단순하게 블랙 화이트 그냥 무채색 톤인데 큼직한 면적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이런 느낌들도 멋쁨에 좀 가깝다. 럭키비키미의 니트는 너무 쉬워. 컬러감에서 약간 이런 거 캔디 팍 팡 팡팡 터지는 듯한 느낌 있잖아요. 이 럭키비키미는 스타일보다도 컬러감이 일 순위인 것 같아요. 파스텔 계열이나 조금 더 브라이트 톤에서 고르시면 좋고, 그리고 이런 디테일들 사랑스러운 거, 러플 달리고 이런 거 있죠. 이렇게 좀 장식성이 들어가서 예쁘면서 귀여운 느낌이 나는 옷들은 다 긍정 느낌인 것 같아요. 퇴폐미 니트는 저는 일 순위로 드는 생각은 심플하다면 이런 거 아닐까? 이게 지금 스퀘어 넥이거든요. 이게 몸선을 좀 타면서 아무것도 없는 거 있죠. 기본 스타일. 이게 몸선과 목선을 위주로 드러내는 이런 느낌들이 좀 관능적이다. 그리고 디테일에서는 이런 것들.
확 노출이 있다 이거보다도 스트링으로 뭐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이런 스타일들이 있죠. 일단 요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요런 거. 이런 스트링 디테일들. 이거는 힙한 무드랑 비슷한데 오버핏인데 축 처져서 어깨선에서 이렇게 뚝 떨어지는 옷들 있잖아요. 오버핏에서 오는 여리한 느낌들이 있거든요. 그 느낌을 살리는데 이것도 풀오버에서는 이런 느낌이 덜하고 오히려 브이넥에서 깊은 브이넥이 있는 가디건으로 오버핏으로 처지는 스타일, 이게 관능적이야. 여기에는 글쎄요, 왠지 하의 실종해야 되나? <laughs> 그런 느낌 있죠? 어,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어요? 재밌고 유익했죠? 내가 원하는 스타일에 맞는 기본템들이 작은 디테일들을 나는 이제 알았다. 근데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오늘 나오지 않았다. 이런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또 그거를 참고해서 또 다음번 컨텐츠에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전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